4475일째 오늘도 이렇게 거리에 서서 KTX 승무원 해고 문제 해결하라, 억울하다 외치고 있습니다. 2015년 대법원 판결 이후로 저희의 삶은 너무나도 달라졌습니다. 1심, 2심을 통해서 철도공사 직원이 맞다는 판결을 보고 아, 아직 그래도 사법부는 살아있구나 하는 희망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에서 어처구니 없는 판결문으로 우리의 삶을 바꿔놓은 것을 보고 내가 이런 나라에 살았더니 미친 나라에 살았구나라는 확인 사살을 한 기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판결이 뒷거래 용도였고 BH와 VIP의 입맛에 맞는 판결이었다라는 증거가 발견됐습니다. 정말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습니다. 내 친구는 이 자리에서 부당하다 외칠 수조차도 없는데, 사람의 목숨은 그렇게 앗아갔는데 아무도 책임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제 대법원장 비서실장님을 만났습니다. 본인이 공식적으로 할 수 있는 말은 위치에 있지 않다라는 말씀하셨습니다. 법원으로서, 사법부로서 할 수 있는 일에는 한계가 있다고 합니다. 한계 있겠죠. 이런 일이 이전에 언제 있었겠습니까? 초유의 사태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법과 절차가 없다고 해서 그러면 손 놓고 있고 아무도 책임지지 않고 나 몰라라 할 것인가? 스스로 방법을 선택하고 스스로 방법을 찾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소중한 목숨, 그 긴 시간의 고통 분명히 배상하고 책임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KTX 해고 승무원 먼저 간 그 친구 몫까지 끝까지 이 사건 원상 회복되는 그날까지 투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법원 사법살인 해고승무원 살려내라!